월요일 퇴근을 합니다. 힘들었던 하루. 버스킹을 하네. 오늘 저녁은 약속이 있습니다. 옛날에 같이 일하던 동생인데 오늘 만나서 저녁 먹기로 했습니다. 정자동인데 강호식당이라고 고깃집입니다. 오늘 잘랐어.
야, 장난.
지금 왔습니다. 근처에 있는데 제일 늦게 오네. 잘 지냈지?
잘 입혀지는 것 같아.
이런 걸 좋아요. 고기 먹을
를 휘두른 30대 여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뭐 또라이 같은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와.
아, 이게 새해 또라이들 너무 많아. 무서워.
아니, 왜 이렇게 칼 꼬리로 밀어놨냐?
그냥 뭐 이상한 애들 많으니까.
어?
우리나라 총이 없으니까 다행이야.
어.
총기 허용 안 하니까 그 정도 생기는 거야.
이게 뭔 일이야?
좋아, 좋아.
돈 잘 샀지.
사람들이 돈 쓰는 이유가 다 있더라고.
그거 얼마야?
이게 가볍기도 가볍고 촬영하기도 되게 편하고,
어. 편하고.
그리고 뭐 눈에 띄지도 않으니까 휴대폰 크잖아. 약간 좀 위화감 있기도 하고.
이게 좀 작다, 작고.
그러니까 작으니까 잘 보이지도 않고 화질도 잘 나와.
와, 이거 맛있어.
와, 목살 미쳤네. 미쳤네.
거의 인서트급으로 갖다 대도 괜찮은 거야?
게임?
응. 이번에 이 악물고 다들 막 준비하더라, 게임들을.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아, 이거는 뭐야, 비빔국수. 맛있겠다. 이제 비타를 편집하지.
음.
그래야 유튜브로 바로 이제 앱으로, 이제 유튜브 앱으로 바로 올리고.
음. 야, 음성은 괜찮아?
엄청 잘 나와, 이거. 이 3D 서라운드라서, 3D,
아, 지금 촬영할 때 음성 들어가는 거 괜찮아?
이게 3D 사운드라서 이게 음성 잘 들어가.
아, 그러면 이거 되는 거야?
아, 이게, 뭐냐면 이제 사운드를 잡아주는 게 세 개거든.
어.
그러니까 사운드를 잡아주는 게 세 방향이라서 이게 핸드폰에 비하면 엄청 잘 잡아줘.
어. 잘 잡아줘?
되게 예민하게 잡아주거든.
오.
이렇게 있는데도 이제 네 목소리, 내 목소리 같은 거 다 잡아준다니까, 이렇게 시끄러운데도. 맛있다. 맛있어, 이거?
맛있어. 매콤해.
볶음밥. 맛있네. 그거에 응원하는 사람이 잘 없어. 응원은 응원이 없고 그냥 안 좋은 얘기밖에 안 해.
안 좋은 얘기밖에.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유튜브 했을 때는 그거 왜 하냐고 물어보고 이제. 나중에 이제 구독자 좀 모여서 이제 수익 좀 시작되니까 얼마 버냐고 물어보고. 이거 얼마 버냐고.
한국은 보통이야. 까고 보는 거.
이 차는 카페에 갑니다. 착하고 건전하게 카페에서 맛있는 차를 한 잔 마시고 집에 갈 예정입니다. 아, 너무 건전해서 눈물이 나네. 남자들끼리 모이는데 왜 이렇게 건전하지? 내 주변 사람들이 다 건전해서 그런가? 재미없어, 아무튼. 사람 많다.
아이고, 아이고. 나이 드니 돌아다니는 것도 힘드네.
아저씨 소리 났네, 아저씨 소리.
아이고, 아이고. 주문한 밀크티와 카페 라떼. 아우, 날이 추워가지고 요즘 아이스 먹기 힘들어.
어.
집에서 좀 따뜻한 커피 먹는데 요즘.
얼어 죽어도 아이스지.
얼죽이네.
나는 얼죽아.
아, 날이 추우면 몸도 이제 으스스 춥고. 아, 나이 들었나 봐. 옷도 이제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돼.
있기는 한데 그렇게 잘 되진 않아.
아,
워낙 뭐 모르겠어. 스포츠가 좀 격한 스포츠라서 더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아까 영상 봐서 알겠지만 너무 흔들리지 않아?
음.
응, 봐봐. 영상이 이게 힐캠이
그게 좀 이제, 그게 기술력이지.
너무 흔들려.
그 프레임, 60프레임을 찍었어?
응?
몇 프레임을 찍었는데?
60프레임으로 찍었어.
60프레임은 이렇게, 어, 떨림이 잘 없어야 되는데.
FHD에.
아, 어, 그러네. 이건 좀, 많이 떨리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이야.
자연스럽게 좀 흘러가야 되는데.
응.
프레임이 60프레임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좀 끊어진 느낌이다.
응. 좀 끊어지지. 원본이야, 지금 원본 영상이.
그러네. 손 떨림 이제 그게 좀, 기능이 좀 약하네. 떨리는 기능이 있었는데.
그게 멀미나.
어,
내가 봤을 때.
근데 이건 좋아, 이게.
근데 형 영상은 멀미가 안 나. 내가 막 보니까 형 거는 멀미가 안 나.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져.
어. 형 일본어 좀 하잖아. 조금 그래도.
그냥 기본적인 거 맞아.
어. 오타쿠가 뭐야?
또 무슨 뜻인지 몰라.
가족들 이야기를 하기 시작. <laughs> 갑자기 째까지 와가지고?
아, 근데 와가지고 막, 가족 이야기 계속 하더라고.
갑자기?
막.
아, 진짜?
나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는데 막 계속 그냥 대답하고 있더라고.
일본말 <laughs> 꿋꿋하게 형한테 일본말 계속해?
일본말로 뭐 계속, 계속 하더라고. 아, 이게 대답을 하니까 알아듣는다고 생각했겠지, 뭐.
<laughs>
자기가 그렸다, 이제.
이 그거래, 우파.
우파, 우파?
이거 옛날에 그 일본 그 약간 그런 거야.
아,
고유 우리나라 도깨비 같은.
아, 이게 술 먹는 사람을 그렇게 표현했더라고.
큰 파도? 이거 뭐야, 뭔데?
그거 뭐 자꾸 그림 책을 가져와가지고 자기가 그렸던 거 이제 계속 하나하나 설명해 주더라고.
아, 가져와. <laughs>
그래서 아, 힘들다. 장사 안 하고 계속 그거 그림이냐고.
대답은 계속.
아, 진짜 계속 대답하고.
근데 어이 뭐야, 이상한 일 뭐야?
봐봐, 그거.
뭐야? 비싼 밥
그 동생이 이제 커피 먹다가 금니가 빠졌네요. 떼운 거라고 하는데, 이거 갖다 주면 돈 버는 건가? 이거 얼마 주는 거야, 이거?
어느 정도 될까? 이거 뭐
글쎄. 이거 순금 맞나?
꽤 묵직해. 맞겠지?
이거 프리컷이 앱이 있어.
아, 있어?
예, 이거 10잔 먹으면 펭수 백주네.
어, 그러게. 괜찮네. 귀엽네.
펭수 귀엽긴 한데, 난 뭐 펭수는 별로 안 좋아해서. 탕후루 절대 반입 금지. 탕후루가 별론가?
탕후루?
왜 반입 금지지?
어, 아, 털.
아, 설탕 때문에 그렇구나. 야, 이거 옷, 이거 롱패딩, 뭐야, 롱패딩인가? 옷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아니, 이건 서프퍼라고 서퍼들이 서핑하고 있는 앞뒤로 이거.
근데 괜찮아 보이는데? 이게 비싸, 이거?
정가는 한 20만 원 하는데 반값 세일 많이 해.
정가 20만 원. 아, 그래?
이거 지금 배럴 이번에도 했는데
좋아 보인다, 이거.
동홈에 한번 들어가 봐. 배럴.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세일할 수도 있어.
근데 이거 내가 입으면 이불 같아 보이겠다.
배럴 사이트들. 아니요, 이거 괜찮아.
근데 따뜻하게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앞뒤로
배럴? 서퍼들. 자칭 서퍼인데. 나도 입어야겠다. 자칭 서퍼.
<laughs> 타칭 말고 <laughs> 자칭.
<laughs> 자칭 서퍼. 서퍼를 좋아하는데, 아니, 서핑을 좋아하는데 한 번도 서핑을 해보지 못한 사람.
너무 하고 싶어 했잖아. <laughs> 맞아.
하고 싶은데 뭐 할 일이 있나 내가 뭐.
어,
서핑을 할 일이 없네.
내가 형 그거 한 10번 넘게 들은 것 같아.
아야, 아니 뭐 바다를 갈 수 있어야지 뭐.
서핑하고 싶다고. <laughs>
뭐 혼자 뭐 갈 수가 없는데 뭐.
이게 현실 아니겠습니까?
나중에 혼자 나중에 외국 가서 서핑 1일 클래스나 하면 했으면 좋겠네. 일본 가니까 그 서핑 클래스 많이 하던데.
많지. 일본도 서핑 많이 하지.
많이 하더라고.
그지.
꿈 같은 얘기네. 일하러 가야지.
가야지.
나 밑에 내려갈게.
형 이렇게 가는 거 보고.
<coughs>
여기 앞이니까 배경에 들어.
아, 가야지.
형 서핑 할 수 있어.
나 근데 수영은 잘하는데, 수영 잘하면 뭐,
힘을 내. 아, 그러면 뭐 더 좋지. 물에 우선 거기 없어서.
오, 예.
여기 맛집.
여기 장사 잘 되네. 근데 좀 비싸지 않나? <laughs> 갈게. 안녕. 어, 바이바이. 동생과 헤어졌습니다. 그에게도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길고 또 새로운 기회도 생기니까요. 인생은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다. 난 어디쯤에 있을까? 올라가고 있을까? 내려가고 있을까? 인생이란 롤러코스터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안녕.